풍악, 풍악을 울려라 할 때 아시죠? 제목이 뭐라고요? 풍악! 요 노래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시범을 보여주실 시범단이 이 자리에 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외쳐주시면 된다는 걸 이분들이 보여주실 거예요. 자, 시범단 손 한번 들어보세요. <laughs> 여러분 주변에 보시면 주황색 봉 드신 분들 있죠? 풍선 드신 분들, 이분들께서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셔서 오늘 우리 제천을 방문해주신 팬클럽 희랑별이라는 팬클럽인데요. 이분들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희랑별. 너무너무 고마워요. 이분들이 정말 스케줄이 바빠요. 요거 끝나고 또 이분들이 스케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또 바쁘게 이동을 하셔야 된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자, 시범 제대로 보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. 쿵짜라짜짜짜. 보셨습니까? 요렇게 가능하시죠? 자, 손 한번 높이 들어보세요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안 하시는 분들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. 자, 손 높이 드시고 팔을 흔들면서 헤이 외쳐주시면 돼요. 연습해볼게요. 쿵짜라짜짜짜. 저 뒤쪽에도 쿵짜라짜짜짜. 풍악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두 손은 박수!